저희가 출근하는 길에 있는 실리콘 마켓이라는 업체인데요. 이게 이쪽에 문이 닫혀 있어 갖고 맨날 안 하는 데인 줄 알았는데 오늘 조금 출근이 늦어서 지나가다 보니까 이 안쪽에 이렇게 매장이 있습니다. 아, 여기가 지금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하는 것 같아요. 직원분이 상주하는 시간이 있고 무인으로 운영을 하는데 주말, 공휴일 뭐 이런 거 없이 다 하고 있어요. 그리고 가격이 보니까 좀 되게 저렴한 편이거든요. 아, 우리 설치기사님들 많이 사용하시는 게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. 여기 보면은 투명, 뭐 반투명, 가격이 한 박스 가격이니까 이 정도면 꽤 저렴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리고 브랜드가 엄청 다양하게 여러 가지 있는데 어, 실리콘 <laughs> 필요하신 분들 지나는 길에 가까우면 한번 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실리콘 건도 팔고 그러네. 계산대는 셀프로 여기서 이제 놓고 터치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. 바코드 읽어갖고. 어, 아이, 맨날 문을 닫아갖고 아, 저기는 왜 장사를 안 하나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무인 마켓이었네요.